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욱해입니다. 오징어 게임
말 김은영!
의 이정재 감독이 뽑은 칸 영화제에서 가장 상업적이고 순수한 재미를 추구하는 비경쟁 부문 섹션인 미드나잇 스크리닝에서 선보였던 이정재 정우성 주연의 첩보 액션 스릴러 헌트가 개봉했죠. 이 영화 알고 보면 재밌는 구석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헤어질 결심에 이어서 완전 분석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헌트 예고편을 꼼꼼히 분석했던 보기전 총정리 영상도 영화를 재밌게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난 네가 반드시 독립이라고 생각해.
그쪽 정보부에 북조선 첩자가 있어서.
독립?
영화의 도입부엔 영화의 내용이 허구와 우연이라는 자막이 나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시작되는 이 영화엔 한국 정치 근현대사를 관통하는 굵직한 사건들이 여럿 모티브로 쓰였고 몇몇 핵심 요소들의 방향을 틀어두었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기보다는 여러 실제 일어났던 사건들을 부분적으로 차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악관에서 출발하시면 바로 보고야.
이 영화의 오프닝 씬은 상당히 함축적인 내용을 보여줍니다. 미국 내 한인 교포사회에도 당시 정권 및 대통령에 대한 비판은 극에 달했었고 한국 대통령은 워싱턴 방문 일정 중 테러를 당하게 되는데
사장님, 씨아이에이가 주변 감청 중이었는데 각하 테러를 감지했답니다.
뭐?
씨아이에이 측의 감청을 전해들은 안기부가 테러범들을 추격하는 시퀀스가 긴박하게 펼쳐지는 한편
용의자를 사살하면 어떡해! 인질이 되지 말았어야죠!
중앙정보부 출신의 안기부 해외팀을 이끌고 있는 박평호 차장과 공수부대 출신의 안기부 국내팀을 이끌고 있는 김정도 차장의 대립까지 비추죠. 이건 영화 중후반까지의 축소판에 가까운 지능적인 오프닝으로 관객은 이 오프닝 하나만으로 모든 갈등 구조와 상황을 파악하게 됩니다.
I think we've been spotted. What should we do?
Can you take him out from here?
No, it's too far.
Damn it. Pull out.
한 가지 묘한 건요, 이동 동선과 도착 시간까지 다 알고 있던 국적 불명의 백인들로 구성된 저격범들이 대충 감은 오지만 누구의 사주를 받았는지 명확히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만 실제로 팔십 년대 대통령 방미는 천구백팔십일 년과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루어졌고 테러 또한 없었던 걸 보면 이 영화가 실제 사건과 거리를 두는 법을 알 수 있습니다. 사건의 일부 설정을 살짝 틀어버리는 거죠.
산에 불악치가 있어. 독립?
이후 안기부 부장실에서 조인트를 맡고 있는 박평호, 김정도를 볼 수 있는데
신 교수를 남항 보전간첩 총책 독림으로 지목했답니다.
독립?
부장은 정보도 없는 상태에서 웬 교수 하나를 남파 간첩 총책으로 지목, 당장 자백부터 받아내라고 명령하며 각하를 향한 맹목적인 충성심을 보이죠.
남조선 특작부대 사일칠 핵정보 수집을 위해 구밀 강령군으로 상륙한다. 어젯밤 독림으로부터 첩보가 있었어.
여기서 언급되는 사일칠 특작부대는 가상의 설정이지만 이러한 북파 공작 활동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발생한 김신조 사건이라고 불리는 일이일 청와대 습격 사건을 계기로 본격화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첩보부대가 창설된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양성된 북파 공작원은 만 삼천여 명, 그 중에서 칠천칠백이십육 명이 돌아오지 못했는데요. 참고로 십 년 동안 베트남전에서의 한국군 전사자가 오천 명입니다. 이따가 언급하겠지만 이 영화 후반의 주요 시퀀스로 재현되는 천구백팔십삼 년 버마 아웅산 묘역에서 발생한 북한 정찰총국의 테러 사건 및 천구백칠십육 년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에서 발생한 북한군의 도끼 만행 사건 때도 특작 부대들은 보복작전 훈련에 돌입했으나 실제 행동은 보류되곤 했습니다. 이 영화에선 다소 심플하게 혹독한 훈련뿐만 아니라 군번도 계급도 없는 민간인 신분인 특작부대원들의 죽음으로도 군사 정치적 갈등이 여러 인간의 삶을 어떻게 몰락시켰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사실 이 영화에 출연하는 모든 인간 군상들 역시 그렇습니다.
독림이 안기부 내부에 있다는 정보 그 믿을만한 겁니까?
김정도는 박평호를 집으로 초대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퀀스 중에 하나였는데요. 여기서 둘의 사이가 나쁜 이유도 알게 되죠. 이 둘이 나누는 대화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여기서 김정도는 강남 아파트 시세가 한 채에 삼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정경자가 윗분들에게 줄을 대지 않고서야 육천사백억을 사기치겠습니까? 라고 말하죠. 이건 장영자 사건을 의미하는데요. 신군부가 정권을 잡고 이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에 발생한 당시 대통령과 인척 관계였던 사채시장의 거물 장영자와 중앙정보부의 차장 출신이었던 남편 이철희가 저지른 당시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금융 사기 사건입니다. 이 부부는 자금난에 시달리던 건설업체들을 찾아가 돈을 빌려주고 작게는 두 배, 많게는 아홉 배에 달하는 약속어음을 받아 챙깁니다. 이 어음을 할인해서 사채시장에 풀고 거기서 또 현금을 땡겨서 이 돈을 또 다른 회사에 빌려주고 약속어음을 받는 패턴이었죠. 네, 요즘의 폰지 사기에 가깝습니다.
Hey, are you crazy?
예를 들어 실제로 공영토건이 검찰청에 낸 진정서에 따르면 이 회사가 백사십억을 빌리고 천이백칠십구억의 약속어음을 넘겼는데 이때 부부가 챙긴 어음 총액이 칠천백십일억, 이걸 할인해서 유통시킨 규모가 육천사백사억으로 이게 바로 김정도가 말한 액수입니다. 여기서 김정도는 정권의 윗선이 이 사건을 모를 리가 없다며 사실상 정권에 대한 불신을 미미하게 드러냅니다. 김 교수를 고문하며 정권에 착 붙어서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셋업하던 장면, 바로 다음 시퀀스에서 나오는 게 이 대사라는 건 참 아이러니하면서도 김정도의 결을 어느 정도 보여주는 장면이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실제로 논란이기도 했던 장영자 부부가 정권 윗선과 밀접한 관계였고 그걸 범죄에 악용했다는 점을 내비치는 등 이 영화 각본의 방향이 읽히기도 했습니다. 각본이 지능적인 느낌도 들었고요. 참고로 당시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한 채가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었는데 영화에서 김정도는 딱 중간선인 삼천만 원이라고 말하죠. 덧붙이자면 이 장영자 사건이 금융실명제의 도입 논의를 하게 한 계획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박평호는 십일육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으로 전 직원이 끌려갔고 담당 조사관이 김정도였다고 말하는데요. 이런 때에도 끌려가지 않고 주요 요직 사람들을 족치는 인물이었던 게 김정도라는 점에서 김정도의 방향성을 고정해버립니다. 이게 이 영화의 트릭이고 이 트릭에 낚여야 후반이 재밌어집니다.
북한이 일본과 일제 강점에 대한 경제 보상 및 청구권 문제로 비공식 회담을 갖는데 그중에 한 명이 우리 쪽으로 망명 신청을 해왔습니다.
다음 무대는 일본으로 바뀝니다. 북한과 일본이 일제강점기 경제보상 청구권을 놓고 비공식 회담을 갖는 과정에서 북한 측 한 명이 한국으로 망명을 신청, 핵 원자로 설계도 및 기술자료, 연구진 명단까지 갖고 온다는데요.
이름과 소속, 직책을 말하십시오.
아직 밝힐 수 없어. 그쪽 정보부에 북조선 첩자가 있었어.
금일 침투작전 북에 노출됐습니다. 지금 당장 취소하세요. 망명하겠다는 북한 인사로부터 방금 나온 정보예요.
이 사람은 남측 정보국에 첩자가 있다며 신분을 밝히지 않으려 했고 사일칠 특작부대 정보가 샜다고 풀죠. 사실 이 부분이 동림이 누군지 알고 다시 보면 가장 재밌는 파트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때 박평호가
계획 수정한다. 반복한다. 양 과장의 가족을 내가 보따리를 만든다. 작전 개시!
자긴 보따리를 맞는다고 작전을 트는 데서 진짜 목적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박평호가 동림이라면 보따리를 자기 손에 넣고 최중요 정보는 쳐낸 뒤에 안기부에 넘겨야 하니 반드시 망명자의 가족보다는 자료가 가장 먼저 자기 손을 타야 된다 라는 입장으로 정리가 되겠죠.
당장 말하지 않으면 모두 철수하겠소.
동경에서 동림이 만났어. 당신네 요원들 일본 출입 기록을 확인해 보시오.
망명자는 안기부 내부 첩자인 동림이 오사카와 동경에서 노동당 전략부장과 만났으니 출입국 기록을 살펴보라고 아주 세세하게 말해줍니다. 제가 이 영화에서 두 번째로 좋아했던 시퀀스가 바로 일본 파트였는데요. 대낮에 동경에서 벌어지는 총격전과 car chasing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전혀 예상 못했던 주연급 배우들이 카메오로 나오는데요. 이건 꼭 극장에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덧붙이자면 당시 한국 대통령이 방일한 해는 천구백팔십사 년으로 이때가 바로 제일 차 한일 정상회담 때입니다. 일본에서의 작전을 말아먹고 또 조인트를 까인 박평호와 김정도. 박평호는 안기부장과 단둘이 남아 사일칠 특작부대원들이 전원 사망했고
양 과장!
독립정보부터 확보하라는 부장님 특별 지시가 있었습니다.
부장이 양과장에게 내린 이중작전 때문에 자기 대원들도 엉망이 됐다며 자진사퇴를 요구하죠. 박평호가 동림이라면 칼날이 눈앞까지 들어온 상황이니 윗선부터 쳐내는 게 급선무.
음.
신임 부장님으로 각하 비서실장님이 오신답니다.
그러나 신임 부장으로 대통령의 비서실장이 오면서 더욱 코너에 몰립니다. 이때부터 카메라는 김정도를 파고들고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고문실에서 하루 온종일을 보내는데 애들 좀 재우고 집에 좀 가자고 말하죠. 이것도 아주 살짝 표현되는 김정도의 속내입니다. 대학생들의 팔을 꺾는 인물의 이름은 이선생, 공안경찰이자 전직 목사였던 당시 정권의 고문 기술자 이근안을 모티브로 합니다. 이후 김정도의 대사를 통해 목성사 최 대표와의 연관성도 보여준 뒤 관객들은 그날의 광주에 그가 있었다는 것도 알게 되죠.
내가 서류를 좀 봤는데 산에 불확실가 있어. 독림? 일단 표국장 망명작전에 참여했던 요원들부터 조사해봐.
새 안기 부장은 독림을 잡으라며 일본 작전에 참가했던 박평호가 거느린 해외팀의 빤스부터 벗기라고 명하고 김정도는 취조실에 그들을 몰아놓고 족치는데
알겠습니다. 김정도 차장이 표국장 작전대 요원들 전부 지금 수사하고 있답니다.
박평호가 들이닥치고 그때 벌어지는 긴급사태, 북한 전투기가 남쪽으로 들어왔다는 거였죠. 이건 천구백팔십삼 년에 있었던 이웅평의 미그기 남하 사건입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 처음으로 울린 실제 경보였죠. 평안남도 개천비행장을 이륙한 북한 국적의 미그 십구 기 편대에서 한 대가 이탈, 시속 구백이십 킬로미터의 낮은 고도로 연평도 상공의 북방한계선을 넘었고 즉시 우리 공군의 에프 오 기 네 대가 뜹니다. 하지만 미그기가 양 날개를 흔들며 귀순 의사를 보였는데 미그기의 조종사는 북한의 이웅평 대위, 이 영화에선 황정민이 연기했는데요. 동해안에 떠내려온 삼양라면 봉지에 파손 불량품은 교환해드립니다 라는 문구에 충격을 받고 남하했다고 말한 것도 똑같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말이죠. 당시 이웅평이 넘어온 건 정권으로선 호재였습니다. 그냥도 아니고 미그기를 몰고 왔으니 보상금으로 십오억 육천만 원을 받습니다. 아까 은마 아파트가 삼천만 원, 그럼 이 당시 어느 정도의 액수였는지 가늠이 되시나요? 이 영화는 이웅평이 새로운 난수 암호 체계를 알려주고 북한에서 남파 공작원들을 대거 늘렸다는 설정을 추가하는 등 사실과 픽션을 기가 막히게 버무려냅니다.
얼마 전에 영등포 경찰서에서 육천짜리 비자금 배달 사고가 한 건 있었는데요. 김정도 차장이 안기부로 수사 이첩시키겠다면서 빼갔는데 여기로 데려오지 않았답니다.
돈가방 목적지가 어딘데?
목성사라고 군납업체 같았습니다.
박평호의 오른팔 방주경은 군납업체 목성사의 비자금 배달 사건을 김정도가 안기부로 끌어왔다는 사실을 박평호에게 알리는데 목성사 회장은 반정부 세력에 있었죠.
목성사 군납 총액이 이 년 전부터 급격하게 늘어서 육백 퍼센트를 넘었는데요. 김정도 차장이 상당히 연루된 것 같습니다.
영화는 이들과 김정도의 연관성을 보여주며 김정도가 독림일 가능성을 내비치곤
안에 몇 명이나 있는 거야?
현재까지 출입한 사람 없습니다.
좋아.
바로 들어갑니다.
도리어 세탁소를 기습하는 김정도의 행동을 통해 이걸 뒤엎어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입수된 피 묻은 서류 봉투엔 북한 정찰총국 이백이십오 국으로 보낸 대통령의 일본 방문 일정이 적힌 일 급 비밀이 있었고 정보 수집자는 동림. 이 일로 대통령 일정이 일본에서 동남아 순방으로 바뀌는 큰 변수가 생깁니다.
김정도 이 새끼가 목성사 오늘 친다.
박평호는 김정도와의 연관성을 파헤치기 위해 목성사 최 대표를 끌고 가는 한편 김정도는
이 시간부로 이십사 시간 도감청 붙여.
을 시작, 목성사의 최 대표를 처리하라는 골 때리는 사주를 받기도 합니다.
저 친구 신원조회는 어디까지 했습니까? 거기 사진과 증거품들을 보세요!
내가 모를 것 같아!
김정도는 박평호의 일본 정보원의 딸이었던 조유정을 잡아오는데 조총련계 간첩 하라다 히토미라며 몰아붙입니다. 조총련, 원래의 명칭은 제일본 조선인 총연합회로 이 영화에서 말하고 있는 조총련 간첩은 우리 현대사에서 참 독특한 포지션을 갖고 있죠. 산케이 신문을 비롯한 언론들은 이천 년대 초까지만 해도 일본 내에서 적발된 북한 공작원 사건 가운데 제일조총련이 관련된 사례가 서른다섯 건에 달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런 설정 또한 영화 속에 우회적으로 녹여놨습니다. 이후 양 과장이 저격으로 사망.
분석실에서 아이비엠 이십 대가 돌아가고 있으니 곧 밝혀지겠죠.
그래, 곧 밝혀지겠지. 네 배후도 목성사 최규창이 모든 걸 실토할 거야.
김정도는 일본 출입 자료를 아이비엠 스무 대를 돌려가며 분석 중이라며 잡아둔 조유정까지 빌미로 박평호를 몰아붙이고, 박평호는 김정도가 목성사 최 대표와 연루된 점을 들며 극한으로 대립합니다. 동림이 누구냐를 가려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단서는 일본 출입국 기록, 그걸 컴퓨터 스무 대 돌려가며 자신있게 분석하고 있다고 말하는 김정도의
난 네가 반드시 독립이라고 생각해.
라는 대사를 통해 둘 다 동림 같다 또는 둘 다 동림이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에서 결국 박평호가 동림이냐 아니냐로 흘러갈 거라는 묘한 기시감을 받습니다. 게다가 미국 측이 김정도에게 부탁이 아닌 제안, 하던 일을 멈추고 떠나라고 하는데요. 미국은 당시 러시아와 냉전 중이었고 남한의 대통령에게 문제가 생기고 북한이 적화 통일을 하게 되면 러시아가 힘을 받을 것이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관객들은 방주경도 언급한 베드로 사냥을 통해 김정도가 하려던 것과 이 영화의 제목이 동일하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 베드로라는 세례명이 누구의 세례명인지 알고 있는 관객들은 김정도가 누굴 죽이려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남산에서 나왔다 이 새끼야.
방주경은 박평호의 집으로 와서 김정도와 최 대표의 녹취를 들려주다 일본 출입국 기록에 김정도는 없고 박평호는 동경은 있지만 오사카는 없었다며 입국일에 맞는 사람을 대조해 보는데요. 입국만 하고 출국은 안 한 고스트, 최영대라는 이름이 방주경 본인이 작년 서베를린 작전 때 박평호에게 만들어준 작전 여권이었다는 걸 파악. 이걸로 박평호가 동림이라는 게 밝혀집니다.
관객은 클라이막스가 아닌 이 시점에 동림의 정체가 밝혀진 게 좀 이르다는 느낌을 받게 되나 이때가 영화의 사분의 일이 남은 기승전의 끝자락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질서를 원한다는 미국 측의 발끈하는 김정도를 비추며 예상치 못한 타이밍의 플롯을 한 번에 정리해버립니다. 김정도는 암살, 박평호는 독림, 이렇게요.
넌 절대 여기서 살아서 못 나가.
이제부턴 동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누군가 동림을 매달고 마사지를 하며 조유정이 네가 동림이라고 불었다. 남조선 일 호 저격 각하시의 문서의 필적이 너와 같다. 라며 동림의 남파 목적을 추궁하는데 인민무력부에서 파견한 남조선의 총책이 나타납니다. 이들은 남측과 협상을 시도하려던 비교적 온건파인 조선노동당의 정보기관 통일전선부에 동림의 상관인 리용수를 정리하고 대남 공작 임무를 접수한 뒤 대통령 암살에 이은 공습과 전쟁으로 목표를 수정하죠. 인민무력부는 북한의 국방부 같은 곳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치면 안기부에서 국방부로 대남 공작 파트가 넘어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질서를 원했던 미국이 가만히 있겠냐. 애초 계획대로 대통령 제거 후 남측과 협상하는 전술이 현실적이라는 동림의 외침 이후 동림의 목적은 전쟁을 막는 것이 됩니다. 동림은 계파를 잃고 끈 떨어진 연이 되는데 여기서 동림의 최후를 어느 정도는 감지할 수 있습니다. 북한에게 있어 동림은 더 이상 효용 가치가 없으니까요. 그때 김정도의 팀이 난입, 총격전을 벌이게 되고 그 과정에서 타고 남은 문서를 본 김정도는 박평호가 동림이라는 자기 믿음의 확신이 섬과 동시에 동일한 목적을 갖고 있었다는 걸 깨닫습니다. 최 대표의 위치를 동림에게 들은 김정도가 지금 안 불면 죽는다며 목성사 최 대표를 추궁하다 결국 죽게 만들죠. 직후 공모자들에게 하지만 베드로 사냥은 가능합니다 라며 방콕에서 북한과 합동작전을 하자는 대목에서 김정도는 국가 그리고 이념도 상관없이 베드로 사냥에 모든 걸 걸고 자신만의 정의를 완수하려는 맹목적인 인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대는 방콕으로 옮겨갑니다. 여기서 둘이 만나는데요. 김정도는 무조건 죽인다. 동림은 그럼 전쟁 난다. 이렇게 입장 차이도 확인하는 한편 잠시 손을 잡기로 하죠. 이 영화의 라스트씬을 장식하는 이 사건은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구일에 버마의 수도 랑군의 아웅산 묘에서 발생한 폭탄 테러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만 위치를 태국의 수도 방콕으로 바꿉니다. 당시 한국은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유치해 나가는 한편 북한은 외교적으로 고립되고 있었는데 이때 김일성이 한국 대통령 암살을 계획하지만 당시 소련의 브레즈네프 정권이 북한을 압박해서 이 계획은 중단됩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브레즈네프가 사망하면서 대미 강경파인 유리 안드로포프가 소련 공산당 서기장으로 취임, 유사시 북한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하자 김일성은 정찰국 칠일일 부대에 암살 명령을 내렸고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북한 측 부대원 세 명이 버마의 수도 랑군으로 들어가 한국 대통령 일행이 찾기로 한 아웅산묘 천장의 원격 조작식 클레이모어 지뢰를 설치합니다. 하지만 한 발 앞서 현장에 도착한 주 버마 대사의 차량을 대통령 차로 오인한 범인들이 지뢰를 터뜨렸고 이 과정에서 스물한 명이 폭사하고 부상자는 마흔일곱 명에 이르렀습니다. 대통령은 이 분이 지연되어 도착한 바람에 가까스로 사고를 면했죠. 이 당시 버마는 남북과 등거리 외교를 펼치던 중이었습니다. 랑군에는 남북의 대사관이 있었지만 버마는 남북의 대사관을 두지 않았고 중립을 표방하며 사건 전까진 북한과도 사이가 좋았습니다만 건국의 아버지 아웅산의 묘소를 폭파시켜 요인 암살에 이용하려 한 북한의 행위에 버마 정부는 분개하며 국교를 단절했습니다. 김정도의 죽음 이후 마지막 장면에서 화면이 어두운 뒤에 울린 두 발의 총성은 이 영화가 관객에게 열어놓은 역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끝으로 총평을 해보자면 이 영화의 가장 큰 특징은 칠십, 팔십 년대 한국 근현대사 속에 깊이 새겨진 굵직한 사건들을 밀도 있게 녹인 점입니다. 그렇게 이런 사건들을 전혀 모르고 볼 경우 영화의 인상은 매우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화에서 보여주는 산양이라는 건 분명 허구입니다. 하지만 이름과 시대, 장소까지 바꿔야 할 정도로 아직까지 선명하게 기억되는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게 도입부에 주의 깊은 메시지를 넣은 거겠죠. 이 피로 얼룩진 첩보 스릴러에서 표현된 지정학적인 이 모든 상황들을 외국 관객들, 심지어 한국에 있는 젊은 세대들도 전부 이해하기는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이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이런 모든 세부 사항을 신경 쓰지 않고 봐도 액션 스릴러로서는 충분히 괜찮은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이고 강렬한 스토리를 만끽하는 가장 확고한 방법은 실제 사건을 어떻게 영화에 녹여냈는지 그 방법론을 파악하면서 보는 거였습니다. 이 차가운 현실을 그대로 응시한 채 써내려간 이 영화의 영리한 각본에 찬사를 금할 수 없습니다. 이 작품이 이정재 감독의 첫 장편이라니 믿기지가 않을 정도네요. 이 영화는 동림이 누군지 모르고 보는 한 번, 알고 보는 한 번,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또 한 번, 이렇게 세 번쯤은 볼만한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밖에도 놀라웠던 건 카메오였습니다. 황정민, 이성민, 유재명, 박성웅, 조우진, 김남길, 주지훈. 이들 중 몇몇은 거의 단역 수준으로 출연합니다. 조연 중엔 장철성을 연기한 허성태 배우가 특히 좋았는데요. 장철성이 취조실에 들어오면 공기가 달라집니다. 무엇보다 태양은 없다 이후 영화계 최고의 배프인 이정재 정우성의 열연을 보는 게 이 영화의 백미죠. 그리고 이 영화는 음악이 비는 구간이 드뭅니다. 음악이 잘 만들어져 있다는 건 차치하고요. 오디오가 겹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명 감안해서 믹싱을 했겠지만 극장에선 음악 때문에 대사가 마스킹되는 경우가 많았네요. 총기류를 비롯한 사운드, 다양한 지역과 공간을 묘사한 미술은 좋았습니다. 제가 미처 다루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넌 절대 여기서 살아서 못 나가.
케이지였습니다.